청각장애인생애지원센터 회의 시간이에요. 청각장애인생애지원센터에는 음성언어를 제1언어로, 수어를 제1언어로 사용하는 청각장애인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청각장애인생애지원센터 회의 시간에는 늘 문자통역사와 수어통역사가 함께한답니다. 수어를 제1언어로 사용하는 농인 직원은 회의 시 수어 음성통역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어요. 발화자의 음성을 근로지원이 듣고 수어 통역으로 농인 직원에게 전달해주며, 농인 직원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음성통역으로 난청 또는 건청인 직원에게 전달하여 직원 간의 원활한 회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음성 언어를 제1언어로 사용하는 난청인 직원은 회의 시 실시간 문자통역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는데요. 수어 음성통역 및 건청인 직원의 음성을 문자통역사가 실시간으로 변환해주고, 난청인 직원은 변환된 문자통역 내용을 보면서 회의에 적극 참여할 수 있게 된답니다. 이처럼 근로지원인 서비스가 있어 청각장애인 근로자도 어려움 없이 근무할 수 있습니다. 청각장애인 근로자가 원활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는 근로지원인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